삶의 진정한 의미와 가치를 찾는 세 가지 방법. 화려한 일을 추구하지 말라. 중요한 것은 스스로의 재능이며 자신의 행동에 쏟아 붓는 사랑의 정도이다. 머더 테레사의 말씀은 우리의 삶에서 진정한 의미와 가치를 찾는 방법에 대한 중요한 가르침을 제공합니다. 첫 번째, 머더 테레사는 눈에 띄고 화려한 성과나 외적인 성공보다 내면적인 가치와 의미를 더 중요하게 여기라고 말하고 있습니다. 즉, 겉으로 보이는 것이 아니라 내면의 풍부함에 주목하라는 의미입니다. 두 번째, 우리는 각자의 고유한 재능과 능력을 가지고 있습니다. 그것을 알아차리고 발전시키며 자신을 향한 자신감을 키우는 것이 중요합니다. 세 번째, 자신의 행동에 사랑의 정도를 쏟아붓는 것이 중요하다고 강조합니다. 다른 사람들을 돕고 배려하며 사랑과 인간성을 표현하는 것이 더 큰 가치를 창출할 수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. 머더 테레사의 이 말씀은 자기애와 자존감을 키우고 다른 사람들에 대한 관심과 사랑을 표현함으로써 더 의미 있는 삶을 살 수 있다는 중요한 메시지를 전달합니다.